오늘의 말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서 지팡이를 모아라. 각 종족별로 지팡이 하나씩, 곧 각 종족마다 한 지도자에게서 하나씩 지팡이가 열두 개이다. 너는 각자의 이름을 그 지팡이 위에 써라. 레위의 지팡이 위에는 아론의 이름을 써라. 각 종족별로 우두머리마다 지팡이가 하나씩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너는 그것들을 회막 안, 내가 너희에게 나 자신을 알리는 곳인 그 증거궤 앞에 두어라. 내가 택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의 지팡이에서는 움이 돋아날 것이다. 너희를 거역하여 불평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불만을 내가 없애고야 말겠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각 지도자마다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다. 각 종족마다 한 지도자의 지팡이가 하나씩이므로 지팡이는 열두 개였다. 아론의 지팡이도 그 지팡이들 가운데 있었다. 모세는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주님 앞에 놓았다. 이튿날이 되어 모세가 증거의 장막 안으로 들어갔다. 레위 집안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이 돋았을 뿐 아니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감 복숭아 열매까지 맺은 것이 아닌가. 모세는 모든 지팡이를 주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 모두에게 가지고 나왔다. 그들은 그것들을 보았다. 저마다 자신의 지팡이를 집어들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 놓아 반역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도록 잘 간직하여라. 너는 다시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여 원망하지 못하게 하여라. 그래야만 그들이 죽지 아니할 것이다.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우리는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가는 사람, 곧 주님의 성막에 가까이 가는 사람은 모두 죽을 터이니 우리가 이렇게 망하는 것으로 끝장나야 합니까?
예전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던 이들에게 학생 주임, 선도부 등은 피하고 싶은 상대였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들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무리 중에 숨어 있고 튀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눈에 띄어서 너 이리 와봐 라는 소리를 들으면 가슴이 철렁합니다.
가볍게는 복장에 대해 주의를 받고 문제가 있을 때는 체벌을 받고 벌점까지 받았습니다. 그럼 아이 괜히 눈에 띄어가지고 라고 말하며 투덜거립니다. 그러나 문제는 재수없게 눈에 띈 것이 아니라 복장과 행실을 바로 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것도 하나님을 배었기 때문이 아니라 잘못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각 조상 가문에 따라 지휘관들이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모세는 그것을 각 지파의 지휘관에게 전했습니다. 이에 각 지파의 지휘관들은 각자의 이름이 쓰인 지팡이를 모세에게 가져왔고, 모세는 이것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습니다. 다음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 보니 여호와께서 레위 자손을 택하셨다는 표징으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도로 가져다 두고 반역한 자들에게 표징으로 삼게 하십니다. 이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우리가 죽고 망하게 되었나이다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반복되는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대한 도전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선택과 권위에 대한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각자의 이름을 기록한 지팡이를 가져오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 당신의 선택이 누구를 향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하룻밤 여호와의 궤 앞에 놓여있던 열두 개의 마른 지팡이 중에 싹이 나고 꽃이 피어 열매까지 맺힌 것은 오직 아론의 지팡이 하나였습니다. 이것은 특정한 사람에게 들려주신 음성에 근거한 계시가 아니라 누구라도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통한 계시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회중이 모세를 향해 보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라며 호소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었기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의 성막에 함부로 가까이 했기 때문에 죽게 되었다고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지금까지 그들이 여호와의 성막을 진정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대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심판받는다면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대언자를 대적한 죄 때문입니다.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면 죽는다는 생각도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눈에 띄지 않아 죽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의 보혈 안에 거룩해짐으로 구원을 얻은 것임을 기억하고 주를 찬양해야 합니다.